왜 어떤 사람과만 만나면 이유 없이 지쳐버릴까? 특별히 큰 싸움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직접적으로 상처를 준 것도 아닌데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나면 이상하게 기운이 빠져버린다. 처음엔 몰랐다. 그저 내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다. 유독 그 사람과 있을 때만 나는 설명이 많아졌고 미안함이 먼저 올라왔고 내 기준이 흐려졌다. 그리고 그 관계에서 벗어나고 나서야 깨달았다. 나를 갉아먹고 있었던 건 그 사람의 나쁜 의도가 아니라 그 관계의 구조였다는 걸. 나를 갉아먹는 사람은 대놓고 나쁘지 않다. 오히려 처음엔 좋은 사람처럼 보인다. 친절하고 다가오기 쉽고 때로는 나를 이해해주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우리는 경계를 풀고 마음을 열고 관계를 깊게 만들어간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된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그 사람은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기 시작한다. 은근한 비교가 시작되고 미묘한 평가가 들어오고 작은 무시가 쌓인다. 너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라는 직설적인 말 대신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 라는 은근한 비교가 들어온다. 넌 틀렸어 라는 명확한 비난 대신 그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라는 애매한 평가가 반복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을 듣고 나서 이상하게 기분이 나쁘지만 정확히 뭐가 잘못됐는지 설명할 수 없어서 그냥 넘어간다. 나를 갉아먹는 사람들의 또 다른 공통점은 고마움 대신 당연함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다. 내가 도와줘도 고마워 대신 당연히 해야지라는 태도로 받아들이고 내가 시간을 내줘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라는 식으로 반응한다. 그리고 이상한 건 내가 한번 거절하면 분위기가 싸늘해진다는 것이다. 바빠서 못하겠어라고 말하면 요즘 왜 그래? 너 변한 것 같아 이런 말이 돌아온다. 그래서 우리는 또 미안해지고 또 설명하게 되고 결국 또 시간을 내주게 된다. 그렇게 반복되는 동안 우리는 깨닫지 못한다. 이 관계가 이미 불균형해졌다는 걸. 나는 계속 주는데 상대는 계속 받기만 한다는 걸. 그 사람은 필요할 때만 다가온다. 자기가 힘들 때, 자기가 외로울 때, 자기가 누군가 필요할 때만 연락이 온다. 그리고 그때는 아주 친절하다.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처럼 보이고 나를 이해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자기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연락이 뚝 끊긴다. 그러다가 또 필요할 때 나타난다. 그리고 우리는 또 반응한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타났을 때의 친절함이, 그 사람이 필요로 했을 때의 간절함이 우리에게 착각을 주기 때문이다.
이 사람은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라는 착각. 하지만 진실은 다르다. 그 사람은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만 사용하고 있을 뿐이다. 나를 갉아먹는 사람은 감정 노동을 일방적으로 요구한다. 자기 이야기는 끝없이 하지만 내 이야기는 듣지 않는다. 아니, 듣는 척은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이야기를 하기 위한 준비 시간일 뿐이다. 나도 그랬어, 나는 더 심했어, 이런 식으로 다시 자기 이야기로 돌아간다. 그리고 나는 그 사람의 감정을 맞춰주고 그 사람의 기분을 살펴주고 그 사람이 상처받지 않도록 조심하게 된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내 감정은 신경 쓰지 않는다. 내가 힘들어도 그 정도는 괜찮잖아 하고 내가 지쳐도 나는 더 힘든데 한다. 그렇게 감정 노동은 항상 한쪽으로만 흐른다. 나에게서 그 사람에게로. 그리고 가장 교묘한 건 그 사람은 문제를 만들고 책임은 넘긴다는 것이다. 뭔가 잘못되면 항상 다른 이유를 찾는다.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상황이 그랬던 거야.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어. 이렇게 설명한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설명을 듣고 나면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그래서 또 미안해지고 또 이해하려 하고 결국 그 사람의 행동을 정당화하게 된다. 하지만 문제는 반복된다. 같은 일이 또 벌어지고 같은 설명이 또 나오고 나는 또 이해하려 애쓴다. 그렇게 반복되는 동안 나도 모르게 내 기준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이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닐까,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다. 왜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좋은 사람처럼 보일까? 그건 그들이 거짓으로 행동해서가 아니다. 처음엔 정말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친절하고 배려하고 관심을 보인다. 하지만 그게 지속되지 않는다는 게 문제다. 관계가 안정되고 내가 믿고 의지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조금씩 변한다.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도 되니까. 더 이상 좋게 보일 필요가 없으니까. 이미 내가 이 관계에 투자한 게 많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떠나지 못한다. 처음엔 그렇게 좋았는데 언젠가 다시 그렇게 될 거야. 이런 기대를 버리지 못하고 계속 그 관계에 머문다. 하지만 그 기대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처음에 그 사람은 돌아오지 않는다. 왜냐하면 처음에 그 모습은 관계를 만들기 위한 모습이었을 뿐이니까. 나를 갉아먹는 사람의 가장 무서운 점은 에너지를 빼앗으면서도 죄책감을 남긴다는 것이다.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으려 하면 이상하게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내가 그 사람을 버리는 건 아닐까, 내가 인정머리 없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든다. 그리고 그 죄책감 때문에 우리는 또 관계를 유지한다. 조금 더 참아보고, 조금 더 이해해보고, 조금 더 버텨본다. 하지만 그렇게 버티는 동안 정작 갉아먹히는 건 나다. 내 시간, 내 에너지, 내 자존감이 조금씩 무너진다. 그 관계는 서서히 나의 말투를 바꾸고, 나의 선택을 바꾸고, 나의 기준을 바꿔버린다. 처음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들이 점점 조심스러워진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 대신 내 생각일 수도 있는 대로 바뀌고, 나는 이게 좋아 대신 뭐가 좋을까? 로 바뀐다. 내 의견을 말하기 전에 상대의 반응을 먼저 살피게 되고, 내 감정을 표현하기 전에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먼저 계산하게 된다. 그렇게 조금씩 나는 내가 아닌 누군가가 되어간다. 그 사람이 원하는 모습, 그 사람이 편한 모습으로 나를 맞춰가게 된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는다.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작아졌을까? 나는 언제부터 내 말에 확신이 없어졌을까? 내가 예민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그건 가장 위험한 신호다. 그 생각은 내가 문제라고, 내가 이상하다고, 내가 바뀌어야 한다고 믿게 만든다. 하지만 진실은 다르다. 예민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느끼고 있는 것이다. 이 관계가 불편하다는 걸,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걸, 이 구조가 나를 소모시키고 있다는 걸 정확하게 감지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 사람은, 그리고 때로는 주변 사람들도 우리에게 말한다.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그 정도는 넘어갈 수 있잖아. 그렇게 우리의 감각을 의심하게 만든다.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를 다그친다. 내가 문제인가, 내가 이상한가. 하지만 아니다. 예민한 게 아니라 건강한 거다. 불편함을 느끼는 건 내 경계가 침범당하고 있다는 신호다. 나를 갉아먹는 관계일수록 끊기 어렵고 설명이 많아진다. 왜냐하면 그 관계가 명확하게 나쁘지 않기 때문이다. 큰 사건이 없고 명확한 잘못이 없고 딱 집어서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만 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말해도 이해받기 어렵다. 그 정도면 괜찮은 사람 아니야?
너무 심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냐? 이런 반응이 돌아온다. 그래서 우리는 더 설명하려 하고 더 이해시키려 하고 결국 지쳐서 포기한다. 그리고 혼자 생각한다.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건가, 내가 이상한 건가. 하지만 아니다. 설명이 많아지는 관계는 이미 문제가 있는 관계다. 건강한 관계는 설명이 필요 없다. 서로의 존중이 당연하고 서로의 경계가 명확하고 서로의 에너지가 균형을 이룬다. 하지만 갉아먹는 관계는 계속 설명해야 한다. 왜 내가 불편한지, 왜 이게 문제인지, 왜 이대로는 안 되는지를 계속 설명해야 한다. 그리고 그 설명조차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사람을 잃는 두려움이 결국 나를 잃게 만든다. 우리는 관계를 끊는 게 두렵다. 그 사람을 잃으면 외로울 것 같고 혼자가 될 것 같고 나쁜 사람이 될 것 같다. 그래서 계속 참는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서 버틴다. 하지만 그렇게 버티는 동안 정작 잃어가는 건 나 자신이다. 내 시간, 내 에너지, 내 자존감, 내 기준이 조금씩 사라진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는다. 그 사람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다가 나를 잃어버렸다는 걸. 그래서 선택해야 한다. 그 사람을 잃을 것인가, 나를 잃을 것인가. 둘 다 지킬 수는 없다. 갉아먹는 관계에서는 항상 한쪽이 무너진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무너지는 쪽은 계속 참아온 사람, 계속 이해하려 했던 사람, 계속 관계를 지키려 애썼던 사람이다. 나를 갉아먹는 사람은 내 인생을 망치려는 의도가 없다. 그건 분명히 해야 한다. 그들은 악인이 아니다. 단지 내 경계를 존중하지 않을 뿐이다. 자기가 필요할 때 나를 쓰고 자기 방식대로 나를 대하고 자기 기준으로 관계를 유지한다. 그리고 그게 문제라는 걸 인식하지 못한다. 아니, 인식할 필요를 못 느낀다. 왜냐하면 나는 계속 거기 있으니까. 내가 계속 참고 계속 이해하고 계속 관계를 유지하니까. 그래서 그들은 바뀔 이유가 없다. 현재의 방식으로도 충분히 관계가 유지되니까. 문제는 나다. 내가 경계를 세우지 않았고, 내가 불편함을 말하지 않았고, 내가 관계를 정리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 관계는 계속된다. 내가 무너질 때까지. 나를 갉아먹는 사람을 바꾸려는 시도는 헛되다. 그들은 바뀌지 않는다.
왜냐하면 바뀔 필요를 못 느끼니까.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아무리 부탁해도, 아무리 호소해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한다. 아니, 이해할 수 없다. 그들에게는 자기 방식이 당연하니까. 자기 기준이 정상이니까. 그래서 우리의 불편함은 그들에게 예민함으로 해석되고 우리의 요구는 까다로움으로 받아들여진다. 그리고 우리는 또 설명하고 또 이해시키려 하고 결국 지쳐서 포기한다. 그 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바꾸려는 게 아니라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다. 바꿀 수 없는 사람을 바꾸려 애쓰는 건 시간 낭비다. 그 시간에 나를 지키는 게 훨씬 현명하다. 관계를 끊는 용기보다 경계를 세우는 선택이 먼저다. 모든 관계를 끊을 필요는 없다. 때로는 거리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매일 연락하던 걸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이고 모든 이야기를 나누던 걸 필요한 것만 나누고 감정적으로 깊이 개입하던 걸 적당한 선에서 멈추는 것. 그게 경계를 세우는 것이다. 그리고 그 경계를 넘으려 할 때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다. 그건 좀 불편해, 그건 하기 어려워, 그건 내 선을 넘는 것 같아. 이렇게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다. 처음엔 어색하고 미안하고 불편할 것이다. 하지만 그게 나를 지키는 방법이다. 경계 없는 관계는 결국 한쪽을 소모시킨다. 인생 후반전에는 좋은 사람도 편한 사람도 아닌 나를 지키는 관계만 남겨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귀해지고 에너지는 줄어들고 회복력은 떨어진다. 그래서 더 이상 모든 관계를 다 유지할 수 없다. 선택해야 한다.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낼 것인가? 어떤 관계에 에너지를 쓸 것인가? 그리고 그 선택의 기준은 단 하나다. 이 관계가 나를 지키는가 아니면 나를 소모시키는가? 좋은 사람이라고 다 곁에 둘 필요 없고 오래된 관계라고 다 유지할 필요 없다. 나를 갉아먹는 관계라면 좋은 사람이어도 거리를 두어야 하고 오래된 관계여도 정리해야 한다. 그게 나를 지키는 방법이고 남은 인생을 온전히 사는 방법이다. 나를 갉아먹은 건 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세우지 못한 경계였다.